자, 11스테이지 가 아, 봅시다 13스테이지까지 인데 잘하면 깰려나 이거? 제가 약간 못 해가지고 못뭐 깰려나? 이게 이렇게 짧았나? 오 진짜 다 먹었네 <laughs> 자, 여기도 오른쪽 모잠비크 I hope I can trust you with this. GDI has stolen the plans and only prototype of our most valuable weapon. I call it Ezekiel's wheel. 아저씨 탄창 안 들어가 있거든요. Stealth tank. Recapture the base without harming the wheel, and be certain to wipe out all present GDI forces to ensure that they never steal from me again. 음, 이제 넣었네. <laughs> 탄창도 안넣고 장전하면 뭐 하냐고. <laughs> 원래 스텔스 탱크가 레드 걸로 2에서는 연합군 거죠. 미라지 탱크라고 나오지, 이름이. 스텔스 탱크는 좀 좋으려나? 미라지 탱크는 되게 좋아요. 랭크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공속극이 빨라져가지고 공격을 거의 안 받죠. 공격하고 숨고, 공격하고 숨고, 이게 너무 빨라서. 어, 또 코만도 좋아. Yeah. Yeah, 코만도 있는 판좀 재밌는데? 그냥 보면 이렇겠죠. 알고 보면 어떻어? No p r o 탈환 e g t 하을제거하십고요 n 아, 어, 뭐야? 막혔네. I'm on it. I'm on it. I'm on it. it. Yes sir, no problem. I'm on it. Yeah, you got it. Yes sir. 네 You got it. 실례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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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도 없냐? Yes sir. 실례합니다. 오 I'm on 아, 뭐야? 오케이. 이건 어떻게 뽑개지 아, 저 어떻게 뽑개죠 일단 일반 병사로 몸빵 시킨 다음에 이걸로 뽑게야 되나? 여기도 있는데? 아, 씨 잠깐만. 아니면 저걸 먹는 게 아닐까? 딴 데로 가 봐. 항상 봐야 돼. Yeah, no 아이 마지막, 씨. <laughs> <laughs> 뭔가 아니다 싶으면 돌아봐야 돼. 꼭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아니다? No 아이고. <laughs> 이게 클릭을 연속해버리면은 잠깐 움찔거려가지고 yeah. 오일이 안 가지네요. 봐봐, 그쵸한 <laughs> 번씩 움찔거려서 <laughs> 너무 클릭을 하면 안 돼. <laughs> 여기 지나가라고 여기 너무 위험한데. 어, 아. 잠깐 그러면은 여기 밑에 아니야? 여기 밑에 여기 기지 있네요. 보니까 빨간색도 있네, 기지. 발전소 아, 그렇네. 그다음에 여기 이거 먹고 이거 뭐야? 감옥? 르겠네 아, I'm on it. w a i t i n I'm on it. You got it. o p r o b it. I'm on it. You got it. No problem. I'm coming. Moving out. p e r m a n e n Moving out. Yo, I'm on it. No problem. I'm on it. No problem. o No problem. o No problem. No problem. No p r m o p r No o b l e m No proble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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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진짜. 그걸 왜 쓰고 잡빠져 있어? 아, 이거 어떻게 잡냐, 씨. 망했다, 이거. 아! <laughs> 모르겠네요. 적들 개 쳐들어오는 거 봐. 아이씨. Yes, sir. I'm on it. 아 하비스트 젖어 가지고 아 이런 거야 갑자기 아니 어쩔 때는 공격 당해도 공격도 안 하는 놈들이 밥 차는 그냥 아주 환자하고때리네아 여기 길 없었죠 여기 아니었어 대가 없네 진짜 여기 어떻게 지나갈까 이거 고민을 하고 있는데 말이야. Yeah, no. okay. 아니. Come on. 여기 아니고 저기잖아 그렇죠 여기 아니야 I'm on it. Oh, yeah. I'm on it. 일단 주변 정리해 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같아데 분명히 안 뭉개는 줄 okay. 여기까지 는파넣고이저 파 가서 또 Yes, yeah, sir. I'm on it. You got it. No problem. You got it. No problem. 예, I'm on it. Yes, sir. I'm on it. I'm on it. No problem. I'm on it. I'm on it. You got it. I'm on it. I'm on it. I'm on it. I'm on it. No problem. No <laughs> 아, think I want t Yes, sir. m o y s s i o u g o t i t 메모드가 맞는 거야, o 무스가 <laughs> 맞는 거야. 아 일로와 이 돼지야 어디가 자꾸 어 밟힐것 같으니까 조심 안돼!!! 아 이거 뭐 코만도한테 뭐 원한이 있냐? 너 코만도만 때려 이거 뭐야 또 저거 건드렸어? 큰일났네 야이 폭... 포... 탱크 너무 많이 묻네 보병다 제거해주고 어우 개많이 딴다 진짜 어우 <목소리> 야 이거 어떡하지 이거 얘네를 어그로 끌고 일단 여기까지 와봐 이거 방법이 없다 이거 일반 소총수로 어그로 끌고 얘가 터트립시다 이야겠네요 그거밖에 방법이 없을 것 같아. <laughs> <목소리> 이쯤에 이제 있었는데, 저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아, 좀 꺼져. 왜, 왜 일로 오는데? 아, 잠깐만. 야, 왜 까라뭉케. 아, 진짜 씨. 개창났네. 아니, 미친놈아. 밥 넣으러 가는데 왜. 아, 지나가는데 저기 보이네? 까라뭉케 하겠다. 아니, 뭐냐고. 아, 예, 이거 아니구나. 조졌다. 아오. <laughs> 아 진짜. 뭐야, 내 엔지니어 어디 갔어? 엔지니어는 또왜다 죽었어? 아. 진짜 개빡도네 아. 그런가 봐. 아, 여기까지 뚫었는데. 아, 근데 돈은 있다. 핸드오프 노드 지금 뺏으 되죠, 뭐 가지고. 어. 야야 야라라지마 진짜 개열받으니까 감옥 뺏으면 어떻게 돼? 자, 엔지니어로 빌딩. 밥차 뺏을 준비하고 밥차 오면 바로 뺏어버리자고요 아 어, <laughs> 진짜 어이없네 밥차 빨리 와 엔지니어. 예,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감옥 뺏으면 어떻게 되나 예, 아 m on it. 너무 아까운데 i 만도 살리고 싶은데 먹어봐 I'm on 뭐 t I'm it. I'm on it. 나오 on it. I'm on it. I'm on it. I'm on it. I'm o 진 아, 감옥이랑 상관없어요. 아, 그래요? 아, 뒤에 도착해서 난 거예요. 그럼 감옥은 뭐야? <laughs> 아, 그런 거예요. <laughs> 그럼 감옥은 뭐야? 씨, 왜 먹어야 되는 거야? 감옥? 얼른 들어가, 내 거인 마씨 얘네 돌아가, 거기에 갈... 어, 뭐야? 뭐, 윤인이 떻게야 아! 내 코만도! 아! 겨울받네, 진짜! 어쩜 이렇게 열받을 수가 있지? 게임이? <laughs> 아, 이건 또왜 마모스 탱커 아니니? 마모스고 나발이고, 씨. 일단 포기는 친구. 근데 여기서 아닌데? 절로 가야 되는데? 아, 밥차 때리지 마, 씨. 로켓 좀보고 어, 잠시만요. 자, 죄송합니다. 오케이. 얘네는 근데 합류를 어떻게 하지? <laughs> 그, 여기서 이렇게 갈 수가 없을 것 같은데. 빌딩. 아, 이거왜 쫓, 자꾸 쫓아와, 이거. 잘 봐, 게 이거 오벨리스크 어디까지 닿지 일단 지워보자 위로 가, 위로. 저기 자꾸 공격하잖아. 잘 봐, 게 아니, 애초에 갈 곳이 없네요, 여기는. 골빠네 아이구아이씨 어, 아이고, <laughs> 아이고. <laughs> 이거, 를 여기다 지어봅시다 그럼 저까지 공격되나 여기서 지금 캐고 있잖아요 애들이 깼어? 어쩔 수 없이 일로 와야겠네. 아, 마이 꼬만도. 에 네, 알아요. 그 발전소 짓고 있잖아요. 돈이 없어. 1 원. 1. 뭐야? 마을? 마을을왜 부시는 거야? <laughs> 아, 고만 때려너 진짜 꼴 봤네. 이거 목표가 마을이야. 두 병력으로 나누어서 지휘를 해야 할 것이다. 이뭐 모... 뭐야? 마을을 포기하는 게 맞아 그럼? 이거 그런가? 포기 봐. 어 지금 돈 들어오고 있죠? 어아 자금 들어온다. 어 아, 좋아요. 자금 들어오네 자금. 할 줄어. 자금 좋아요. 헤팔 <laughs> <약탈. 웃음> 아, 야팔 <약탈? 웃음> 어, 왜안 들어와? 아까 잡음 들어왔는데? 왜 지금 또안 들어와? 아, 그러네? 활주로 <laughs> 이미 지어을 일단 둘게요. 뭐에요? 돈 내놔라! 이놈들아! 돈 내놔라! 아이씨! 그만 좀 보게! 여기는 할거다 했네요. 아쉽구만. 저에 부시면은 다안 나와요. 난더 나올 것 같은 거 해가지고 안부수고 있었는데 저 폭격기랑 똑같은 거 아니에요? 음, 폭격기처럼 부셔도 의미가 없는 줄 알았지. 음, 어차피 폭격기 부셔도 떠나오잖아요. 그럴밖에. <laughs> <골반기 웃음> 어 없네. 여기는 뭐, 뭐 어쩌라고 준 거야? 아 참. 아 그래요? 아 그럼 뽀개봅시다 어차피 얘네들은 할게 없으니까 뽀개봐 아까부터 너 뒤꺼웠어 임마 어? 와이씨 아까부터 뒤꺼웠다고 오케이 스텔스 탱크? 스텔스 탱크 항공기와 구조물? 발사하지 않으면 보이지 않음. 뭐냐, 고병? 일단 플레이. 임한 다섯 개 뽑으면 되겠는데, 이거? 헤헤, 땅굴이요. 땅굴. 아, 뭔저입니까 아, 이거 지나갔다. 잠깐만. 아베탄 더 뽑을게요 잠깐만 설마 아아 <laughs> <laughs> 아, 진짜 <laughs> <laughs> 이뭐 소리 왜 이렇게 시끄러워 <laughs> 잉 소리 왜 이렇게 시끄러워 아 진짜 잘못했어 <laughs> 아 진짜 에봤네 <laughs> <laughs> <잘 밟았네. 웃음> 점수, 아 점수 <laughs> 아씨 오베 스코프 소왜 이렇게 커씨골 반대 진짜 <laughs> 그 보트 오기만해 바로 터트려 버릴테니까 씨 이게 다 보트 보트 놈 때문이야 온다 야 바로 터트려 아 그러네 피도 달아있는 상태네요 일단, 플레임탱크 뽑아봐. 아니, 하베스터부터 뽑아봐. 너, 그리고 왜 이걸 캐고 있는 거야? 여기 바로 옆에 있구만. 이것도 웃긴 놈이네, 이거. 아니, 정작 쓸모없는 건물은 팔지도 못하고, 이씨. 이게 뭐야, 이거? <웃음> 잠깐만. <웃음> 야, 뭐야. <웃음> 속았다. <웃음> 이게 저, 우리 건물인 줄 알았잖아. <laughs> 아이씨, 속았다. <laughs> <laughs> 아이씨 당당하게 여기있어 <laughs> 오 뭐야 플레임탱크는 경차한테도 좋네 오씨 데미지 봐 미쳤어 플레임탱크 수상한게 좋은데요 진짜 이거 중탱크한테는 어때 미디엄탱크잖아 이거 어때 빌딩 뭐매집도 엄청 좋아. 야. 이기긴 이기인데? <laughs> 아, 근데 중탱크한테 별로 안 좋네요. 이기긴 이기인데, 예. 전혀 효율적이지 못한. 역시, 저거는 이걸 뽑아야 될것 같습니다. 로켓병사를 뽑아야 될것 같아요. 아무다 얘네만 옮길 수 있어도 괜찮은데. 아이 저게 진짜 <laughs> 이거 공중 공격 못 하네요. 아개얼반데아돈 <laughs> 없어. <laughs> 아 진짜 돈 없어 돼지 같은 놈들아. 이거 저것도 뽑아야 되는데. 이거 이거 로켓병사도 뽑아야 돼. 로켓병사랑 저것만 있어도 죄다 그냥 박살 낼수 있을 것 같아. 스테스 탱크 궁금하긴 한데, 지금 돈이 없어가지고, 스테스 탱크고 나 버리고. <laughs> 이게 뭐예요 근데? 블로썸 트리? 이게 뭐야? 이렇게 징그럽게 생겨. 하하하, <laughs> <laughs> 그래요. 아, 재생이 된다. 너뭐什么야너什么你야什么你是什么你是什么너是什么야너什么你야什么你是什么你是什么你是什么你겠什么你是什么你是什么你是什 <laughs> 삼국지 천명이 짭이긴 <짜비이긴> 하죠. <목소리> 그 아십니까? 샤이닝 포스가 뭐야? 너 어디가? 이거 캐라고 샤이닝 포스가 원래고, 저게 짭이죠. 그... 아, 어, 그렇네. 조금 생겼네. 그 용의 기사가 짭이죠. 그건 거랑 비슷한 거지. <laughs> 그죠. <그쵸>? 커맨드 <laughs> 앤 컨커가 찐이고, <laughs> 삼국지 천명이 짭이지. <짜비지. 웃음> 근데 영웅은 있잖아. 대신에. 영웅이란 것 음. 존재. 오케이, 이제 플라잉 탱크는 충분해. 아까 보니까 5대로도 건물 그냥 개작살 내더라. 로켓 병사 한 10명이 정도만 뽑으면 되잖아 싶은데. 인스티튜션. 이제 안 나오네. 워크보다천명이더 빠르지 않나요? 유닛 레디. 웨이팅 오더. 빌딩. 가까운 데서 하니까 근데, 이게 빨리 못 넣네. 아, 그렇네. 타냐랑 코만, 고마... 그건 여기도 있죠. 맞아. 코만도, 코만도 아까 죽었잖아. 코만도 쓰면 은 즐거워지지만, 폭격이 또 열받게 한다. 사람 꼴받게 한다, 폭격이. 음악은 수상하기 좋다. 청, 삼국지 천명도 음악 되게 좋았는데, 이 게임은 그리고 그 보급... 저거 집 같은 거안 지워도 되죠. 서플라이 디포 같은 거안 지워도 된다는 얘기예요. 대신에 건물을 여러 개 만들어도 이거 나오는 속도만 빨라지고 여러 군데에서 뽑지는 못해요. 대신이라고 해야되냐 롤? 에헤헤헤 그쵸 <laughs> 삼국제 천명도 음악은 좋았어 자 슬슬 나갈 준비 합시다 얘네들은 왜 밥을 안캐 근데? 포기한거야? <laughs> 아니면 여기에 밥 엄청 많으려나? 그럴수도 있겠다 오케이 가자 아, 그래요? 근데 네임드 유닛이랑좀 다르잖아요. 한국지 천명 은 확실하게 영웅 느낌이라 다른 애들보다 저것도 다르고 막 조조 같은 경우는 범위 공격하고막 미친놈이잖아. <laughs> 요즘에는 딸피들 밖에 안 한다는 o w l e d g 어, 안녕? <laughs> 어, 뭐야! 블레잉 탱크 맞으면 자원 없어져! 개손해. 이럴수가. 개씹손해. 또, 또, 또 날라가네 저거. 아, 괜찮은? 어, 뭐, 막달주다 야, 조 저. 어, 뭐, 보? 호 야, 조져, 이씨. 조져. 포자 오케이. 아, 역시. 너무나도 강력하다, 블레임 탱크. 이게 진짜 사기인데요? 미친 사기닛이 났냐, 이거? 야, 이거 그냥 들어가면은 끝나버리는데, 게임이? 그죠 <laughs> 이거 그냥 들어가오면 게임이 끝나버려. 포져 그냥. <웃음> 이거, 뭐 <laughs> 어떡할 건데, 이거. <laughs> 아, 너무나도 강력하고. <laughs> 그쵸. 그렇죠. 게임 봐봐. 얘 터졌어, 게임이, 그냥. <laughs> 니들이 뭘할수 있는데요? 풀탱 들어왔는데, 이미. <laughs> 막을 수가 없습니다. 야, 맘모스 와봐. 야, 맘모스 와봐. 맘모스 거다. 이거 전략이 좋네. 이렇게 플레임 탱크, 이거 뭐야, 로켓병 전략이 좋네요. 매치도 좋아. 진짜 사기야, 이거. <웃음> <웃음> 당황스럽네, 진짜. 예, <laughs> 네, 그니까요. <laughs> 전진 안에 <해. 웃음> 풀탱이 들어간다? 그냥 게임 터짐. <laughs> 여기 있네, 애들 장원 여기, 여기. <laughs> 게임 터짐. <laughs> 역시 고정 게임이야. 밸런스 따위는1도 생각하지 않은 모습. <웃음> 진짜 <웃음> 미쳤다. 어 아직 안 끝났네? 합차? 저도 그러게요. 이 GDI는 어떻게 막아야 되냐 이거? <laughs> 이거 어떻게 막냐? 완전 중장 같 탱크 아니면은 탱크도 잘 보게 이거는 양심이 없어 진짜. <laughs> <웃음> 양심이 <웃음> 터졌어 그냥 <laughs> 이거 그냥 깰까요? 지금 11판이었지 그두 판밖에 안 남았는데 그냥 깰까? 하하 <laughs> <아하>, 그럴려나? <laughs> 오벨리스크네. <laughs> 심지어 저걸 갖고 왔어. 경찰을 갖고 왔어. <laughs> 자, 또 다음 판 가보도록 합시다.